먼저 재해조사 용어 정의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산업재해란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이 업무에 관계되는 건설물이나 설비 등에 의하여 작업 또는 어떤 업무로 인해서 사망 또는 부상하거나 질병에 걸리는 것을 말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중요한 중대재해에 대해서 이 세 가지는 모두 암기해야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중대재해 하면 떠올리는 삼용이를 바로 떠올리면서 암기법을 적용시켜줘야 되겠죠. 옛날에 어떤 삼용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 삼용이는 중재를 아주 잘하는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중재가 4일 동안 길어짐으로 해서 뿌직하고 열이 받아 버린 것이죠. 자, 그러면 밑줄을 쳐서 어떤 부분이 핵심 포인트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중재는 중대재해를 뜻하는 것이고 4일에 밑줄 치고 1번, 삼용이에 밑줄 치고 2번, 뿌직 열바다에 뿌직 열까지 해서 3번으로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중대재해는 어떤 것이 있는지 첫 번째, 4일에 4는 사망자가 1명 이상인 경우, 두 번째, 삼용이의 3은 3개월 이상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동시에 2명 이상 발생한 경우, 마지막으로 세 번째, 뿌직 열은 무엇이냐 하면 부상자 혹은 직업성 질병자가 뿌직 열받아기 때문에 10명 이상인 경우. 지금 생각해 봤을 때는 유치할 수 있지만 이게 나중에 시험 볼 때 생각이 나서 시험 문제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암기해 보도록 하고 나머지는 교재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중대재해 발생 시 보고 상황과 발생 시 보고 기간에 대해서도 체크해서 암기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보고 상황으로서는 발생 개요 및 피해 상황, 그 다음에 조치 및 전망, 그 밖에 중요한 사항이 되겠고, 그 다음에 중대재해 발생 시 보고기간으로는 지체 없이 보고를 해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중대재해 같은 것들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보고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재해 원인의 연쇄 관계 중 사고 도미노 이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 세 가지 하인리, 버드, 아담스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필기에서도 한번 언급된 부분이지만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인리에서 도미노 하면 바로 떠올려야 되는 게 무엇이다? 사유지의 개발이 결여돼서 불안전한 행동과 상태가 사상된다, 이렇게 외웠었죠. 자, 그 사유지가 무엇이다? 사회적 환경 및 유전적 요소. 개발 결렬은 개인적인 결함, 그 다음에 불안전한 행동 및 상태, 그 다음에 사고 사상이 되겠습니다. 사고 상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버드 하면 바로 새를 떠올려주면 되겠죠. 새가 어떻게 되었다? 통구이가 되어 즉사하였다. 자, 그래서 통구이의 통은 무엇이냐면 통제 부족이 되겠고, 구이가 기본 원인, 그 다음에 즉이 직접 원인, 사는 사고가 된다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고, 아담스 1단계는 관리구조, 2단계는 작전적 에러, 3단계는 전술적 에러가 된다. 체크해 주셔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은 재해예방 기본 4원칙에 대해서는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필기에서도 중요하지만 실기에서도 어느 정도 출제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암기 팁을 이용해서 바로 구할 수가 있겠죠. 재해 예방이니까 바로 뭐가 떠오른다? 우리의 재해예가 떠올라야겠죠. 재해예는 뭘 소원한다? 예대를 손원한다. 자, 그래서 재해 예방의 기본 4원칙으로서는 첫 번째 예는 예방 가능의 원칙, 그 다음에 대는 대책 선정의 원칙, 그 다음에 손은 손실 우연의 원칙, 그 다음에 원은 원인 연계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방 가능의 원칙은 무엇이다? 재해는 원칙적으로 원인만 제거되면 예방이 가능하다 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대책 선정의 원칙이란 사고의 원인이나 불완전한 요소가 발견되면 대책 선정이 가능하다. 그 다음 세 번째, 손실 우연의 원칙이란 사고의 결과로서 생기는 손실은 우연히 발생되게 되며, 마지막으로 원인 연계의 원칙은 사고에는 반드시 원인이 존재하고 그 원인은 복합적으로 연계가 되어 있다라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다음 보도록 하는데 아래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상해 정도별 분류에 대한 것들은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우측에 있는 기인물과 가해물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상황에 대한 설명이 나온 다음에 여기서의 기인물과 가해물을 고르는 문제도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기인물과 가해물이 무엇인지 바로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기인물이 뭐냐? 바로 재해 발생의 주 원인이라고 볼 수 있으며 재해를 유발한 근원이 되는 기계나 물건 같은 것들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고, 가해물은 말 그대로 가해자 이런 걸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직접 사람에게 접촉하여 피해를 주는 기계나 물건 같은 것들이 된다라는 걸 체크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떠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기인물과 가해물을 비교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다음은 상해의 종류별 분류 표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있구나 정도 쭉 체크해 주는데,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재해 발생 형태별 분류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필기에서도 중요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반적으로 분류 항목을 지금 가로로 표시한 부분들이 있는데 추락과 떨어짐, 이것들은 같은 녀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앞쪽을 보게 되면 앞쪽은 일반적으로 한자어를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가 지금 한글을 많이 사용하자라는 취지가 있지만 아직도 법령에서는 한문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를 모두 알고 있어야 되고, 만약에 나중에 법령 부분도 모두 추락과 전도 부분 같은 것들이 떨어짐과 넘어짐으로 바뀌게 되면 그때는 이때 한글로 바꿔서 답을 써줘야 되겠죠. 자, 아직까지는 법령이 존재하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추락 떨어짐은 무엇이냐, 말 그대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어떠한 높이에서 떨어지는 것.
그 다음에 전도 혹은 넘어짐은 말 그대로 그냥 넘어지는 것이 되겠죠. 자, 그래서 평면상으로 넘어졌을 때를 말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충돌은 마찬가지로 부딪히는 것. 사람이 정지물에 부딪힌 경우가 되겠고, 그 다음에 낙하나 비례는 맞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건이 주체가 되어서 사람이 맞게 되는 경우가 낙하, 비례 혹은 맞음이 되겠고, 그 다음에 붕괴, 도개가 무너짐이 되는데 건축물 같은 것들이 무너진 경우, 비계나 건축물이 무너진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협착, 끼임에 대한 것들은 말 그대로 물건에 끼워진 상태나 말려든 상태가 된다 라는 것들을 체크하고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산재 분류 및 통계 분석에서 재해율의 종류 및 계산 부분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은 필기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 됐었죠. 자, 그래서 이번 CBT 문제에서도 이 계산 문제가 어느 정도 출제가 됐었고, 기존에 있던 기출문제에서 숫자를 좀 바꿔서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필기가 합격한 상태이고 실기를 대비함에 따라서 필답형과 작업형에서는 계산 문제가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무조건 안 나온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공식만 빠르게 체크를 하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자세한 내용은 필기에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연천인율은 무엇이다? 그대로 공식을 적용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무엇이냐면 연천인율은 연평균 근로자 수분의 연간 재해자 수 곱하기 1000이 된다. 또한 연천인율은 도수율 곱하기 2.4로 구할 수 있다 정도 체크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수율을 보도록 하면 도수율은 무엇이냐? 연근로 총 시간수분의 재해 발생 건수, 그 다음 곱하기 100만, 그 다음 강도율은 좀 비슷할 수가 있는데 연근로 총 시간수는 똑같지만 재해 발생 건수가 아니라 근로손실 일수 곱하기 1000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본다면 근로손실 일수에 휴업이나 뭐 입원 일수 같은 게 주어졌을 경우에는 365분의 연간 근로일수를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문제에서 연간 근로일수가 300이 아니라 290으로 주어져 있다면 300 대신에 290으로 대입해줘야 되겠고, 문제에서 별다른 언급이 없을 경우에는 항상 300을 대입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래쪽에 있는 신체장애 등급에 따른 근로손실 일수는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대략적인 값들은 모두 암기하고 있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장애 등급이 1에서 3등급까지는 근로손실 일수가 매우 크기 때문에 7,500을 해서 곱한다 라는 걸 볼 수 있겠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연근로 총 시간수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 별다른 언급이 없을 경우에 우리는 하루에 보통 몇 시간 일하게 되죠? 하루는 보통 8시간씩 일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타 주말 같은 것들을 제외했을 때 우리는 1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300일 정도 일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회사마다 다르고 문제마다 다르기 때문에 문제에서 별다른 언급이 없을 경우에는 연근로 총시간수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 근로자 수 곱하기 8 곱하기 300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일반적인 것이기 때문에 문제에서 주어졌을 경우에는 해당의 것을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서 주어진 것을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즘에 가끔 출제되는 것들이 있는데 바로 사망 만인율이 있습니다. 사망 만인율. 자, 사망 만인율 부분이 가끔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공식만 한번 가볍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면, 사망 만인율은 무엇이냐면 사망자 수 나누기 산재보험 적용 근로자 수가 됩니다. 그 다음 곱하기 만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때 사망자 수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체육행사, 폭력행위, 통상의 출퇴근에 의한 사망, 그 다음에 사업장 밖의 교통사고에 대한 것들이 사망자 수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풀다가 나왔을 경우에 한번 가볍게 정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종합재해지수 한번 더 보도록 하면, 종합재해지수는 뭐다? 도수율 곱하기 강도율을 한 다음에 루트를 씌워주는 것이다 라는 거 체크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환산도수율과 강도율, 세이프티 스코어 같은 것들이 있다 정도 가볍게 정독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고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재해손실비 종류 및 계산 부분이 되겠는데 해당 부분도 거의 이제 출제가 안 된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무조건 안 나온다고 보는 건 좀 어렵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정독을 하고 넘어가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부분은 쭉 읽고 넘어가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뒤쪽에 있는 개념 잡기 문제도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나왔던 우리가 이론을 가지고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답을 가리고 문제를 풀어본 다음에 모를 경우에 답을 체크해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